그러면 그 2천으로 시작했을 때 어떤 매물을 받으신 거예요?
저 되게 오래된 빌라였어요.
근데 그거를 받아서 그게 돈이 돼요, 빌라가?
이 선입견이 있는 거예요.
오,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거를 못 깨면 못 해요. 경매라는 게 사실 말씀하신 것처럼 리스크가 있어요.
네. 네.
근데 생각해보면 어떤 투자든 다 리스크는 있거든요.
그쵸. 네.
리스크가 없는 투자는 없어요, 세상에.
맞아요.
모든 투자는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뭐든 리스크가 있는 거고, 그러면 내가 그 리스크가 있다는 걸 가정하고 내가 얼마나 그걸 줄일 수 있느냐, 그 싸움인 것 같아요. 오래된 빌라? 아, 그게 진짜 팔릴까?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네. 미라클 뷰님을 모셔서 궁금한 것들을 모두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라클 뷰님, 간단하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경매로 이제 전업 투자하고 있고, 공유 오피스로 임대 사업도 하고 있고, 교육 강의도 하고 있고, 방송도 출연하고 있고, 유튜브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되게 여러 가지를 하고 계시네요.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요.
네. 그러니까 다 경매를 주제로 하고 계신 거죠?
그렇죠.
경매를 주제로 그렇게 많은 것들이 나올 수가 있나요?
그래서 힘들어요.
아, 그래요?
<laughs> 힘든데 제가 경매를 하면서 느끼는 것들도 얘기를 하고 정보도 드리지만, 저희 멤버분들 낙찰 받는 것들, 그런 것들도 소개하고, 낙찰을 받아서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보시는 분들이 아, 저렇게도 수익이 날 수 있겠구나, 저런 물건도 수익이 나는구나, 선입견이 있으셨던 분들은 이제 그런 것들 보면서 동기부여도 얻고 자극도 받고, 그렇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유튜브 채널을 하고 있어요.
음, 네. 네. 그쵸, 그쵸. 맞아요. 그럼 어떻게 보면 경매 선생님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선생님까지는 아니고 저도 사실 경매를 하고 있잖아요.
네. 네네네.
아직도 현업에서 하고 있으니까 저희 멤버분들하고 같이 임장도 다니고 같이 입찰도 하고 같이 입찰가도 고민하고, 저는 이제 교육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하고 있으니까 제가 어느 지역에 가서 괜찮은 물건이 있으면 얘기도 해주고, 그렇게 같이 서로서로 소통하면서 하고 있어요.
그쵸. 그쵸, 그쵸. 오,
알려주는 게 다가 아니고 결국에는 제가 언제까지 그분들 옆에 있을 수는 없잖아요. 사람 일이라는 게.
그쵸. 네.
저는 그래서 얘기하는 게 언젠가는 제가 옆에 없을 텐데 혼자 할 수 있어야 된다.
음,
그 능력을 키워야 되는데 누구한테 물어보기만 하면 사실 나중에 혼자 못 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우리는 그런 능력을 키우자, 그런 경험을 쌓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오, 네. 야, 근데 회사를 다니시면서 그런 어려운 경매를 시작을 하시게 된 거잖아요.
회사 다니면서 했죠.
그러니까요. 그 많은 투자 같은 것 중에서 그 중에 부동산에서 그 중에 경매를 한 이유가 있나요?
돈이 없어서. <laughs> 돈이 없었어요.
<laughs> 네. 아,
부동산이라는 재테크의 그 카테고리 안에 경매라는 게 있잖아요.
그쵸.
부동산 투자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재개발, 재건축, 갭투자도 있고.
음, 음,
근데 경매나 공매도 어쨌든 부동산 투자거든요.
음,
근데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사실 크게 모아놓은 돈도 없고, 그리고 저는 사실 경매하면서 내가 전업으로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음, 음, 음. 그래요?
그런 날 있잖아요. 내가 근로소득, 그러니까 월급을 빼면 들어올 만한 돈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음. 아, 그쵸, 그쵸. 희망이 뭔가 보이지 않는.
네.
<laughs>
제가 무슨 알바를 하는 것도 아니고 회사 시간 외에 부모님한테 물려받을 재산이 있는 것도 아니고 더더욱 장사는 하기 싫고, 그런데 이 월급이 만약에 갑자기 나한테 없어지면 나는 단 10,000원 한 장도 어디서 들어올 데가 없으니까 부동산 투자는 하고 싶은데 경매라는 게 있어서 책을 보니까 아, 내가 할 수 있겠다.
음, 그쵸. 음, 음, 그쵸.
회사 다니면서도.
오.
그리고 이제 경매는 나중에 나이 들어서도 할 수 있잖아요. 내가 걸어 다닐 수만 있으면.
오, <laughs> 그러네요.
그리고 이렇게 좋은 사무실도 필요 없어요.
아, 아, 그렇죠.
혼자 일하는데 뭐.
사실 뭐.
그러니까 저한테는 너무 좋은 거죠.
네.
사무실 구할 필요도 없고, 장사하면 인테리어 해야 되고 집기도 사야 되는데 그럴 필요도 없고.
그렇, 음, 자영업보다 훨씬 장점이 많긴 하네요.
저한테 그때 상황에 맞는 재테크 중에 하나가 저는 경매였어요.
오, 오.
어차피 월급은 받으니까 이걸로 500이든 100만 원이든 소소하게 벌어볼까? 그거 진짜 되나? 벌 수 있나?
네. 그니까.
호기심 반, 걱정 반, 기대 반, 그렇게 시작을 그냥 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딱 저도 이게 진짜 될까? 딱 이 생각이었어요. 경매 저도 부동산에 관심이 많아서 한참 핫했을 때 부동산, 그때도 경매 보고 그랬는데 이게 뭔지도 너무 어렵고 이게 진짜 돈 버는 거야?
네.
그럼 남들이 했겠지 뭐 이런 생각과 돈이 좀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겹쳐서 시작을 못했는데, 그럼 얼마의 시드로 보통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걸?
맞아요. 맞아요. 저는 2천 정도로 시작을 했어요.
오, 예.
저 욜로족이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그냥 버는 족족 다 썼어요.
아.
근데 그런 순간이 오잖아요. 저도 언젠가는 회사를 나가야 되고, 동기들보다 제가 승진이 좀 빨랐어요.
아.
그러니까 연봉도 올라가겠죠.
네네네.
그때는 좋았는데 그게 반대로 얘기하면 제가 그 동기들보다 빨리 퇴직을 해야 될 수도 있겠다.
음,
그럼 나는 퇴직하고 뭐 하지? 라고 했을 때 이제 경매로 5년이든 10년이든 꾸준히 한번 해서 여기서 돈을 조금 벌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나도 해보자.
음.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사실 그때만 해도 제가 여기서 유튜브도 하고 <laughs> 대표님하고 이런 영상 찍고 제가 교육을 하고 이렇게 할 줄은 아예 상상도 못했죠.
네. 아, 네. 네네. 아, 그러면 그 2천으로 시작했을 때 어떤 매물을 받으신 거예요?
저 되게 오래된 빌라였어요.
근데 그거를 받아서 그게 돈이 돼요, 빌라가?
이 선입견이 있는 거예요.
오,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거를 못 깨면 못 해요. 경매라는 게 사실 말씀하신 것처럼 리스크가 있어요.
네. 네.
근데 생각해보면 어떤 투자든 다 리스크는 있거든요.
그쵸. 네.
리스크가 없는 투자는 없어요, 세상에.
맞아요.
모든 투자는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뭐든 리스크가 있는 거고, 그러면 내가 그 리스크가 있다는 걸 가정하고 내가 얼마나 그걸 줄일 수 있느냐, 그 싸움인 것 같아요. 오래된 빌라? 아, 그게 진짜 팔릴까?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사람은 다 집이 필요하고 내 기준에 봤을 때 저렇게 오래된 빌라는 안 살 것 같지만 누구는 그런 집 필요하단 말이에요.
네. 그쵸. 아, 그렇죠.
그렇게 생각을 하면 충분히 그런 선입견에서 벗어날 수 있고, 내가 욕심을 너무 처음부터 많이 부리면요 못해요.
음.
저 처음에 500만 벌어도 좋겠다라고 했잖아요. 월급을 받으니까.
음.
근데 실제 이제 해보니까 그 이상을 이제 벌게 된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내가 적금을 1년, 2년 부는 것보다 이걸로 하는 게 훨씬 더 수익이 더 좋은데, 그러면 저금하지 말고 그 돈으로 경매 투자를 하자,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음. 음. 네. 차익으로 수익을 남기시는 건가요, 보통?
처음에는 저 월세로 해놨어요.
아,
벌써 한 10년 정도 됐으니까 그때는 지금처럼 규제가 이렇게 세지 않았어요.
네네. 어, 네.
주택을 2개, 3개, 4개 사도 대출 다 나왔고, 취득세도 지금처럼 높지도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주택을 가지고 몇 개 이렇게 월세를 세팅해 놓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규제들이 좀 많기 때문에 대출이나 어떤 취득세 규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단기 매도로 싸게 사서 팔고, 비싸게까지는 아니더라도 예, 시세대로 팔고, 그렇게 해서 이제 수익을 내고 있죠.
네. 네. 음, 네. 그쵸. 비싸게 팔고. 아, 그러니까 적당한 가격에 <laughs> 네, 시세대로 팔고, 네. 정권이 바뀐 이 시대 부동산과 경매의 미래 어떻게 되실 것 같으세요?
다들 큰일 났다고 하던데?
그래요?
<laughs>
<laughs> 왜요? 어, 네.
근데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규제가 예전처럼 풀릴 것 같지는 않아요.
음, 그렇죠.
워낙 지금 규제도 세고 저는 여기서 더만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 규제를.
예, 욕심 없어요.
음, 어, 그쵸.
지금보다 더만 안 하고, 물론 규제가 풀리면 좋죠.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지금은 이제 무주택자, 1주택자들이 투자하기가 되게 좋은 거예요.
음,
왜냐면 지금 다주택자들은 부동산 투자를 잘 못해요.
네.
규제 때문에.
아, 네네. 그쵸.
그러니까 나라에서 이렇게 막아놨잖아요. 못 들어오게.
네. 네.
근데 이게 풀려버리면 이제 이 사람들이 다 들어와요.
네.
그러면 지금보다 입찰자가 많아질 거고 낙찰가도 높아질 거고 그런 거기 때문에 지금은 무주택자나 1주택자 분들이 하기에 너무너무 좋다.
네. 음, 무주택자나 1주택자 분들이 그러니까 아파트 같은 거 투자하는 게 좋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파트든 빌라든 어떤 거든 실거주를 찾든 아니면 내가 실거주를 좀 하고 있어.
아, 아, 그래요? 네. 네네.
근데 부가 수입을 좀 만들고 싶다. 사고 팔고 하고 싶다.
네네.
그러면 실거주 아파트가 하나 있지만 내가 자금이 있다 그러면 그걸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그렇게 해서 내가 연봉만큼만 벌면 좋잖아요.
음, 그렇죠. 너무 좋죠. 네.
그래서 저희 유튜브도 또 하나의 연봉을 만드는 부동산 경매예요.
오,
저도 경매를 처음 했을 때 1차적으로는 그랬어요. 내가 지금 받는 연봉만큼만 벌면 나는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음,
그러면 어쨌든 나는 두 군데서 돈을 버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정도면 이제 좀 마음의 안정이 살짝 생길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아,
거기서부터 시작이에요. 근데 하다 보면 경매가 내 연봉보다 더 올라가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때는 이제 전업을 고민들 하시게 되죠.
네. 네. 그럼 부동산 투자에 이런 아파트가 있고 상가, 빌라 되게 많잖아요.
네.
그러면은 제일 좋은 투자 수단은 물론 상황에 따라 너무 다르죠, 이거는.
그렇죠. 사실 이제 투자금도 해당이 되는 거고, 투자는 개인 성향에 따라 좀 많이 달라져요.
음, 네.
옆에서 제가 아무리 이거 좋다 좋다 얘기해도 그게 와닿지 않으면 잘 안 하게 돼요.
네. 그렇죠.
예를 들어서 빌라가 하기가 참 좋아요.
네. 네.
소액으로. 그래도 빌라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주구장창 아파트만 하시는 거고,
네. 아, 근데 제가 여기서 갑자기 든 생각인데 빌라는 매매가 잘 안 되지 않나요?
그것도 선입견이에요. 그러니까 아파트라고 해서 빨리 팔리고 빌라라고 해서 늦게 팔리고 사실 그렇진 않거든요.
아, 그렇구나. 네. 음, 음,
솔직히 뭐 부동산을 사고 파는데 운도 좀 따라야죠.
네.
그리고 부동산은 싸면 돼요. 싸면 팔려요.
음,
아파트라고 해서 빨리 팔리는 게 아니라 내가 얼마나 잘 낙찰을 받았냐, 그게 원저인 것 같고, 빌라 같은 경우는 워낙 뉴스나 이런 데서 안 좋게 이제 나오잖아요.
음, 네. 음, 그쵸.
빌라 사면 뭐 망한다고도 하고, 그리고 빌라도 사실 입지 좋은 서울 빌라들은 비싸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쵸. 비싸죠. 가격도 높고, 뭐.
네.
그 빌라들은 지금 가치가 아니라 미래 가치를 보는 거잖아요.
네.
지금은 되게 못생겨 보이지만 얘는 되게 예뻐질 애야.
왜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걔가 부셔지고 새 아파트 접으면, 네, 재개발이나 이렇게 되면 되게 예뻐질 애잖아요.
아, 지역, 들어오면. 그쵸.
그래서 빌라가 안 팔린다는 그런 선입견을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조사를 잘 하면,
네. 좀 안 팔리는 아파트는 또 안 팔리고 뭐 이러니까. 예.
네, 오래 걸리는 아파트들도 오래 걸리고, 그래서 내가 입찰하기 전부터 그런 것들을 잘 선별을 하면 되죠.
그쵸. 맞아요. 음.
공유 오피스는 제가 직접 운영을 하니까
네. 어쨌든 관리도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해야 될 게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매일 아침에 가서 청소도 해야 되고 커피도 채워 넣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거기 상주하시는 대표님들이 프린트가 안 돼요, 뭐가 안 돼요 그러면 그때그때 또 대응을 해줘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지금 고민을 하는 게 원래 두 개를 하고 있었어요, 서울에.
아, 아, 좀, 예, 그쵸, 그쵸. 네. 네네. 아, 네.
근데 하나는 제가 정리를 했거든요.
네네. 오, 네.
매도를 했어요.
오,
왜냐면 두 개를 하다 보니까 제가 원래 저는 경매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임장 다니고 이래야 되는데 시간을 거기 다 뺏기는 거예요.
네. 네네. 아, 음, 음, 음.
그래서 하나는 정리하고 지금 하나만 하고 있어요.
그것도 쏠쏠하긴 한데, 그게 노동력이 시간이 많이 드는 거군요.
이동 시간이, 차에서 있는 시간이 되게 많아요.
음, 음.
실제 거기서 일을 하는 시간은 얼마 없는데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많아요.
아, 네, 네, 네. 그러네.
일하는 시간 비해서는 사실 가성비는 좋은데 길에서 버리는 시간이 너무너무 많다.
네, 네. 아, 그게 좀 아까우니까. 시간을 투자해서 확실한 성과를 뽑아야 되는데.
지금은 사실 시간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그렇구나.
네.
그러니까 지금도 막 임장 다니시고, 뭐 경매도 가시고, 강의도 하실 때는 하시고, 뭐 이러니까.
네. 네, 네, 그쵸.
경매로 돌아가 보면 그 아파트, 빌라, 뭐 상가 그러면은 이런 사업의 가지들이 많네요. 아파트는 뭔가 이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거고, 빌라도 싸게 사서 비싸게 팔거나 월세를 주거나 빌라 상가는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네요.
네. 네, 네. 아파트, 빌라, 상가 다 오피스텔뿐만 아니라 다 월세로 이렇게 세팅을 할 수는 있죠.
오, 아, 네. 아, 그러네요.
다 월세를 받는 거니까.
네네네.
어쨌든 내가 부동산에 관심 있다고 한다면 경매는 알아놓는 게 되게 좋긴 하죠.
네. 어, 그래요.
경매를 알면 부동산 공부가 전반적으로 다 되는 거잖아요.
네.
실제 내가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임차인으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내 상가를 낙찰받아서 월세 내는 것보다는 이자 내는 게 낫잖아요.
네. 네. 그러네요.
경매는 부동산 투자 중에 제일 재밌는 이유가 사는 사람이 가격을 정해요. 모든 부동산 투자는 파는 사람이 정하거든요, 가격을.
오, 네.
근데 경매는 유일하게 사는 사람이 가격을 정해요.
그러네요.
그게 되게 매력이 있는 거예요.
그건 재밌다. 내가 사고 싶은 가격에 어쨌든 안 되면 뭐 안 사면 되니까.
네. 네.
그래서 제가 이 경매를 좀 찾아보다가 미라클뷰님 인터뷰를 할 때 쓰려고 여기 주변에 아파트가 되게 대장 아파트가 있었어요.
네. 네.
근데 그 아파트가 경매로 얼마 전에 나와 있었더라고요.
네.
근데 그 아파트 매매가가 보니까 17에서 18억 사이였는데 첫 번째 경매에서 입찰이 됐고 15억 9천이었는데 16억 3천에 낙찰이 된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럼 이거 15억 9천과 16억 4천에 막 사람들이 막 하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그러다가 16억 3천이 딱 최고 가격이어서 된 거잖아요.
네.
그렇게 그럼 아파트를 좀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네요.
그럼요. 입찰 시스템이라는 게 1등이 다 먹는 거예요.
네. 그렇구나.
1원이라도 더 쓰면 다 먹는 거예요.
그런 아주 아슬아슬한 차이도 있나요, 가끔?
그럼요. 몇만 원 차이로도 받는 경우도 있어요.
와.
네, 물론 1,000만 원, 2,000만 원 차이 나는 경우도 있지만 몇만 원 차이로 받는 경우도 있으니까.
네네. 어, 네.
아, 그럼 심리 싸움도 굉장하겠네요, 이게.
그렇죠. 어떻게 보면 경매가 약간 심리 싸움도 있는 거예요.
아,
거기서 내가 얼마를 좀 더 욕심을 좀 줄이고 높이느냐.
어, 그거 진짜 어렵네요.
어렵죠. 그래서 실거주는 내가 좋아하는 지역에 고르고 골라서 좋아하는 아파트나 뭐 이런 거 해야 되지만, 내가 수익을 더 내고 싶다라고 한다면 내가 봐서 예쁘면 안 하는 게 좋아요.
근데 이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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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많이 들어올 거니까.
아, 그렇구나. 내가 봐도 좋은 아파트는 다른 사람도 다 좋아하니까 인기가 너무 많을 것이다.
그럼요. 그럼요.
그러면은 뭔가 좀 애매한 매물을 해야 되는 건가 보네.
저는 그래서 이제 단점이 좀 있는 거를 해요.
네. 아, 오히려.
누가 봐도 예쁘고 잘생겼어.
오, 네.
인기 많을 거 아니에요.
네.
나랑 못 사겨요. 인기가 많으니까.
오, 그러니죠.
근데 나는 결혼도 해야 되고 연애를 해야 돼. 그러면 이성을 볼 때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음,
나는 성격만 봐.
음,
아니면 나는 뭐 외모만 봐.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볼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그런 사람은 나한테 안 와.
그렇죠.
네. 부동산도 다른 거 다 별로지만, 아, 이 부분이 되게 괜찮네.
음, 음, 네네.
그러면 그 장점으로 내가 팔 수가 있는 거죠.
아, 그 장점을 좀 부각시켜서 파는 뭐 그런 사례들이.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좋아 보이면 다들 좋아 보인다니까요.
그니까요.
부동산을 잘 모르는 분들도 좋다 그러면 안 해야 되는 게 맞죠.
네. 아,
실거주는 달라요. 실거주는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것만 해야 돼요.
네네. 그럼 실거주를 경매를 할 수도 있는 거긴 하잖아요. 그렇죠?
당연하죠. 네.
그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전략이네, 싸게 사는.
경매를 꼭 알아야 된다는 게 실거주 필요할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러면 내가 부동산 가서 급매를 우리가 찾아보잖아요.
네.
급매가 있으면 사실 이 급매는 싸다라고 하더라도 그 급매가 사실 나한테는 원래 안 와요.
네. 아, 그쵸.
금액 싸고 그러면 부동산 사장님이 하거나 지인, 예, 하겠죠.
그쵸. 주변에. 네.
그리고 진짜 싼 거는 네이버의 부동산에 올라오지도 않아요. 근데 내 경매를 알면 똑같은 아파트인데 급매 가격을 내가 파악을 했으면 경매로 내가 한번 이거보다 더 싸게 입찰을 한번 해보는 거죠.
음, 네네네. 오,
받으면 좋고 못 받았어. 그러면 급매로 또 살 수 있잖아요.
그쵸, 그쵸.
이 두 가지를 내가 다 할 수 있으니까.
네네네. 안 할 이유가 없긴 하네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꼭 내가 경매를 배웠다고 경매로 집을 살 필요도 없고, 경매를 하는 이유는 싸게 살려고 하는 거니까.
네. 그쵸, 그쵸. 네, 그쵸.
근데 내가 무기가 두 개가 있다 그러면 훨씬 더 전쟁 나갔을 때 이길 가능성이 높잖아요.
음, 네. 그쵸. 그럼 이런 경매를 시작하려면 어떻게 시작해야 돼요? 뭐 책을 읽어야 된다, 강의를 들어야 된다, 이런 게 많은데 가장 추천하는 방법이 있나요?
책이나 유튜브를 보면 이제 어떤 게 좋으냐면 동기부여나 자극을 받을 수 있어요.
음, 음, 네.
저도 처음에 책부터 봤거든요. 근데 책을 보면 책만 봐요.
그러네.
네. 부동산 투자라는 거는 앉아서 책 보는 게 아니라 자격증 공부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음,
나가야 되는 거예요. 부동산이라도 가서 물어보고 해야지 책만 보고 있어.
네.
남들이 받은 사례들만 보고 좋아하는 거죠. 나도 저렇게 될 수 있다.
네네네.
근데 그거는 내 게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책을 보는 거는 동기부여를 얻고 자극을 받을 수 있지만 실제 내가 돈을 버는 거하고는 거리가 좀 있는 것 같고, 요즘에 워낙 강의도 많잖아요.
음, 음, 어, 네.
온라인 강의든 오프 강의든 어떤 거든 저는 상관은 없는데 나한테 맞는, 나랑 궁합이 딱 맞는 거를 잘 찾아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하는 거는 1대1을 하잖아요. 사실 저한테 문의 오시는 분들은 이 1대1이 너무 좋아서 오시는 거예요.
오.
대형 학원이나 이런 데 사람 많은 데 가서 강의를 많이 들었는데 질문도 잘 못하겠고 겉돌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오시는 거예요.
그렇죠. 네. 아, 네.
근데 1대1 하면 바로 물어볼 수도 있고 이렇게 하니까 1대1이 필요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쵸. 그럼 1대1 강의가 제일 효율적이겠네요, 사실은.
모르겠어요. 그거는 이제 사람마다 취향이니까요.
네, 그쵸. 자기네 취향이지만, 네.
예를 들어서 뭐 온라인 강의도 많이 있으니까요. 그런 거 들으시면 되지만 1대1은 사실 저는 공부가 아니라 이제 바로 낙찰을 받으려고 시작하는 거예요.
네. 네. 음, 오, 네네.
입찰 준비를 바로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훨씬 더 빠르고 또 제가 옆에서 계속 붙어서 체크를 해주니까 조금 더 쉽게 할 수가 있겠죠.
네. 네. 그쵸.
그래서 빨리 받으시는 분들은 뭐 2주 만에도 받고 3주 만에도 받고.
음, 대박이다. 그래도 성공적으로 낙찰을 잘 받나요? 그럼?
그쵸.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임장도 안 가거나 요즘에 물건을 안 뽑아 그러면 제가 이제 잔소리를 하니까
아, 그건 좋네요. 미라클뷰님 그 1대1 강의 좋은데요?
확실히 이게 결과나 이런 것들이 좋으니까 저는 이제 그걸 하고 있어요.
음, 저도 약간 듣고 싶은 마음이 좀 생기긴 해요.
부동산 투자는 무조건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 그쵸.
집은 필요하잖아요.
부동산 투자는 망할 일은 없겠네요. 그렇게 <laughs> 따지고 보면.
부동산 투자가 우리나라에서 망하면 우리나라 망할걸요?
아, 그러네. 맞네요.
네.
부동산이 거의 돈이 전부가 몰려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그렇죠.
근데 제가 또 이거 사전 인터뷰를 하면서 신기했던 거는 20대 때 경매를 하는 게 좋다라는 말이 좀 인상 깊었거든요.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제가 많이 후회를 해서 그래요. 우리 모든 일을 할 때 그런 생각들 많이 하잖아요.
네.
조금만 더 일찍 할 걸.
음,
대표님도 사업 조금만 더 일찍 할 걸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지 않으세요?
음. 그쵸. 있죠, 있죠.
네.
어렸을 때 그냥 했으면.
그러니까 그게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항상 아, 5년만 더 일찍 할 걸, 5년만 더 일찍 할 걸 그런 생각이 있었단 말이죠.
음, 음, 네.
물론 거기에 꾸준히 한다는 전제하에. 근데 이제 20대 때 하시는 분들 지금 이제 저희 멤버들도 보면 너무 참 좋아 보이죠. 근데 저는 얘기하는 게 꾸준히 해야 된다.
음, 아,
만약에 25살 때 시작을 했어. 근데 20년 동안 경매를 했으면 해봤자 50도 안 돼요.
음,
얼마나 많은 자산을 갖고 있을 거예요.
아, 대박이다.
꾸준히만 한다면. 지금 50대, 60대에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나이가 깡패라고. <laughs> 그러니까 돈은 상대적으로 적지만 훨씬 더 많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구나. 네. 그렇구나. 네.
주식 코인들 많이 하시잖아요.
네네.
주식 코인도 어쨌든 거기에 몇 천을 내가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아예 그냥 그 돈으로 서울에 재개발 될 만한 오래된 빌라를 하나 딱 해놓고 그냥 묵혀두는 거죠.
음, 음, 네. 아,
주식도 10년, 20년 가져가잖아요.
네네네.
내가 25살 때 저거를 샀어. 근데 한 2천만 원만 들어갔어.
네.
3천 들어갔어. 근데 한 10년 지나서 저게 새 아파트가 돼. 서울의 새 아파트가 10년 되면 얼마일 거예요? 네.
엄청나죠. 네.
그러면 나는 그때 서울에 새 아파트가 있는데 이제 35밖에 안 됐어. 내 친구들은 그때 35이면 이제 회사 생활 한참 열심히 할 때고 이럴 때인데.
음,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저는 주식 코인도 물론 제가 안 해서 모르겠어요.
네네네네.
근데 그것도 좋지만 아예 내가 나이가 이렇게 좀 어리다면 아예 그런 빌라 이런 거 묻어두고.
또. 아, 네.
왜냐면 10년 뒤도 강남은 강남이고요.
그쵸.
그리고 주식은 내가 주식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어떤 경영에 참여하기가 힘들잖아요.
그쵸.
근데 부동산은 어쨌든 내가 가서 만질 수도 있고.
음, 안 되면 살아도 되고.
네.
<laughs> 그쵸.
그러니까 저는 부동산 투자가 코인이나 주식처럼 드라마틱하게 막 올라가거나 이런 게 좀 덜할 수 있지만, 저는 사실 제 성향 자체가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하고 그냥 천천히 올라가도 꾸준히만 벌면 되는 거니까.
어, 네네, 네. 음, 네. 근데 사실 저도 시작하기 무서웠던 것 중에 하나가 이게 덜컥 했다가 손해를 본다거나 사도 되는 걸까 무서워진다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게 생길 수 있으니까. 근데 경매를 손해 보신 적이 없다고 제가 들었는데 진짜 그런 건가요?
저는 이제 경매로 해서는 손해 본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덜 번 적은 있죠.
오, 오, 아, 오.
근데 생각보다 더 번 적도 있고.
제대로 알아보고 사면 손해를 보지 않을 수 있지만 무턱대고 사는 건 안 된다.
그렇죠. 돈을 사실 버는 것도 중요한데 잃지 않는 게 먼저거든요.
음, 그쵸.
저는 그 생각이 제일 커요.
어, 그렇죠.
일단은 잃지 않아야 돼요.
그렇죠. 맞아요. 그게 중요하죠.
네.
이름은 하기 싫거든요.
네, 이러면 안 해요.
<laughs> 네, 그쵸.
이제 이 바닥을 떠나. <laughs> 그래서 조금이라도 벌면 경험이라는 게 쌓이는 거거든요. 그 경험은 돈 주고도 못 사요.
맞아요. 음, 네.
그리고 나는 회사를 다니잖아요. 내가 이게 전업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경매로 돈을 못 벌면 생활이 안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따박따박 수입이 들어온다 그러면 욕심을 좀 줄여서 해도 되잖아요.
어, 네. 오, 음, 네네. 그럼 물 한 잔 드시고, 네.
아, 네. 저도 낙찰받고 명도하는 중에 계약한 경우도 있고 7개월, 8개월 걸린 것도 있고 최근에 빌라 매도를 한 게 한 8개월 걸렸어요.
음, 오, 빨리 팔리네요, 그게.
그럼요. 근데 누구는 7개월, 8개월 걸렸다 그러면 너무 오래 걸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7개월, 8개월 걸려서 벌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아, 아, 그 정도 수익이 났어요? 저 좀 <laughs> 하고 싶은데요?